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쏠라티, 르노마스타, 스타리아 자동문과 자동 발판, 어린이 보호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교회 차량에 아이모비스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과 자동 발판을 설치하였습니다. 먼저 자동문은 운전석에 있는 버튼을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 문이 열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힐 때 위급할 때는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문이 닫히다가 섰을 때는 그 자리에서 문이 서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은 반대로 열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한번 누르면 문이 닫히고 한번 누르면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개폐 방법은 운전석 옆에 있는 버튼 또는 스위치, 이 리모컨으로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리모컨으로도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문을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 문이 열리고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힐 때 운전석 요 앞부분에 보면은 감압 센서가 위에서부터 이 아래까지 감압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힐 때 이 감압 센서가 탁 건드리게 되면은 다시 문이 뒤로 닫히다가 뒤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문이 안전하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고, 자동문을 수동으로 전환하는 방법은, 문을 수동으로 동작하는 방법은 이 다시방 속에 왼쪽에 보면은 이 공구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 공구를 가지고 왼쪽으로 벽면에 들어가셔서 이쪽 벽면에서 비스듬히 이 구멍에 밑에 보면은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에 넣어서 완전히 90도로 이렇게 레버를 제껴 주시면은 기존처럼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하실 때는 다시 레버를 넣어서 완전히 넣고 완전히 자동적으로 제끼고 난 뒤에 빼내시면은 자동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실내에서도 문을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멈출 수도 있고 멈췄다가 반대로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혹시 위험해서 동작을 못하게끔 할 경우에는 이 레버를 밑으로 내려놨을 때는 실내에서는 아무리 동작해도 안 되고, 밖에서 손잡이나 리모컨, 운전석에서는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동 발판을 설치를 했는데, 자동 발판은 발판을 설치 안 했을 때는 이 지면에서 이 발 딛는 부분 높이가 한 42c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딛기에는 너무 높아서 중간에 발판을 설치를 했을 경우에 지면에서 이 여기까지 높이가 한 20cm 정도가 되고 여기에서 이 높이가 한 20cm가 됩니다. 발판은 성인이 마음대로 이렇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튼튼하게 동작이 됩니다. 문을 닫았을 때 발판은 자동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문을 열면은 발판이 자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문은 그냥 다는 게 불법 개조이고 합법적으로 허가된 업체에서 자동문을 구조 변경 검사까지 정확하게 마쳤어야 합법으로 자동문을 달고 다니게 되겠습니다. 이상 대구 동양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